안녕하세요. 똑똑한 리뷰원정대입니다. 2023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2024년도를 맞이하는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필요한 노트북을 찾아봤습니다. 요즘에 가성비가 좋은 노트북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낮은 가격에 성능도 수준급인 노트북들이 많지만 단지 그것만 보고 제품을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AS는 어떤지, 디자인이나 마감 처리는 어떤지 등을 전체적으로 보고 구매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2023년에 가장 많이 팔린 제품 두 개를 소개해드려서 선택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추천에 앞서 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며 댓글에 쿠팡 링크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만 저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제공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올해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은 삼성 갤럭시북3 15.6 모델입니다. 가격은 109만 9천원이며 CPU는 인텔 i5 1335U가 탑재되었습니다. 메모리 램은 16기가, 저장장치 SSD는 256기가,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LED 패널입니다. 무게는 15.6kg의 윈도우 미포함 제품입니다. 갤럭시북 프로에 비해 성능 차이는 거의 없는 보급형 모델로서 무려 50만원 이상이나 저렴한 가격으로 역대급 판매량을 기록한 제품입니다. 사전 예약 당시에는 150만원의 파격가에 줄을 서서 구매했을 정도였는데 이제는 가격이 100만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인텔의 최신 CPU인 13세대 1335U가 탑재되어 엄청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램의 용량은 16기가로 충분하며 1.57kg의 무게에 15.4mm의 얇은 두께는 휴대성이라는 부분에서 최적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또한 많은 호평을 받은 배터리는 14시간까지 영상 재생이 가능할 정도로 충분한 용량을 보여주어서 한 번 완충으로 배터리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삼성 갤럭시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기기 간에 서로 키보드와 마우스 커서를 공유하는 멀티태스킹 기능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스마트폰과 탭 간에 서로 파일을 옮기거나 문서 이미지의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하도록 합니다. 무엇보다도 삼성이 자랑하는 AS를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삼성 AS 센터는 어디에서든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고장에 대한 두려움 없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세 스펙을 확인하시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제품은 HP 2023 노트북 15 모델입니다. 가격은 77만 9천원, CPU는 인텔 i5 1335U가 탑재되었고 메모리 램은 16기가, 저장장치 SSD는 512기가, GPU는 Iris Xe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게는 1.6kg에 윈도우 11이 깔려있는 제품입니다. 한마디로 해서 최강의 가성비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가격대가 비슷한 다른 사무용 노트북이랑 다르게 이 제품은 CPU로 최신 인텔 13세대 1335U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서 성능이 10% 이상 더 좋으며 사무작업뿐 아니라 게임, 포토샵, 영상 편집까지 가능합니다. 굳이 게이밍 노트북이 필요가 없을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며 저전력 CPU이지만 퍼포먼스 CPU와 성능 차이가 거의 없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15.6인치의 큰 화면은 영상 감상용으로 쓰기에 좋을 뿐만 아니라 윈도우 11이 무료로 설치되어 있다는 점은 가성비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약 20만원 정도의 윈도우가 공짜라는 점은 엄청난 장점입니다. HP는 다양한 사무용 전자기기를 만드는 회사로서 노트북에서 전세계 점유율 1, 2위를 차지할 정도의 압도적인 상품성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만 무려 100여 개가 넘는 AS 센터가 있어서 외산 노트북 중에서는 독보적인 AS quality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두 제품 모두 성능이나 편의성, 가성비뿐만 아니라 AS에 관해서도 최고의 제품으로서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 정도로 좋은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올 한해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노트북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떤 제품을 선택하더라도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을 장담합니다. 오늘은 똑똑한 리뷰 원정대에서 노트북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 삼성전자 갤럭시북3 15.6 HP 2023 노트북 15 제품을 비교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제품들의 보다 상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노트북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 추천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